지난 2014년 경남 지역 무상급식이 돌연 중단돼 학부모들의 반발이 거셌는데요. 홍준표 전 경남도지사가 대선을 위해 도지사직을 사퇴한 후 무상급식 중단을 주도했던 자유한국당 소속 의원들의 태도가 변하고 있습니다. 전주현 기자의 보도입니다.
지난 2014년 학부모들의 분노를 일으킨 홍준표 전 경남도지사의 무상급식 돌연 중단. 무상급식의 성공적인 선진지로 손꼽혔던 경남 지역에서 무상급식 중단까지. 홍준표 전 경남도지사는 이후 제19대 대통령 선거에 출마하기 위해 경남도지사직을 내려놓았고 그 이후 경남도정에도 변화가 오기 시작했습니다. 무상급식 중단 실시를 두둔했던 경남도의회 의원들의 태도도 변화가 온 것입니다. 경남도 의원들은 무상급식 원상 회복을 위한 서명을 받으며 무상급식 원상 회복을 위해 적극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. 하지만 더불어민주당과 정의당에서는 도민들에게 먼저 사과가 우선이라고 요구했습니다.
무상급식을 중단한 홍준표 전 경남도지사가 떠나고 정권이 교체되어 새 정부가 구성되어 여러 환경이 변화된 상황에서 2018년 지방선거를 앞두고 중학교까지 무상급식 확대가 다시 쟁점화되고 있습니다. 도지사가 없는 경남에서 중학교까지 무상급식 실시 여부는 무상급식을 중단한 경남도와 이를 지지하고 옹호한 경남도의회 90%를 구성하고 있는 자유한국당의 판단에 달려 있습니다.
같은 날 박동식 의장의 1년 성과 기자회견에서 역시 화두는 무상급식이었습니다. 박동식 의장은 의원들의 공감대를 이끌어 나가는 것이 우선이며 그 이후 도와 도교육청과의 자리를 가지겠다고 밝혔습니다.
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 의원님들의 공감대 형성입니다. 공감대 형성이 되면은 양 기관과 함께 협의를 해서 이 분야를 의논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올 6월 달에 5분 자유 발언을 통해서 황 대의원님께서도 말씀하시고 또 우리 시 지역에 있는 의원님들께서도 지금 현재 서명을 받고 있습니다. 그런 과정 속에서 올 7월 도정 질문 시에 어떠한 분야들이 놀는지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때 또 의견을 듣고 해서 7월경이라도 양기관과 우리 도의회와 같이 자리를 함께 할 수 있는 분야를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.
무상급식 원상회복에 정당과는 관계없이 나오는 목소리가 있습니다.
예, 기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늘 그러나 지금까지 무상급식 관련해서 도의원들은 이렇게 외치고 있는 것이고 그것이.
경남도민들의 목소리를 무시해선 안 된다. 한편 친환경 무상급식 경남운동본부는 경남도와 경남도교육청, 경남도의회 시민단체 사자협의회를 진행하자 요구했습니다.
또한 학부모들은 무상급식 예산 편성을 위해서.
이에 대해 박 의장은 경남도민들과의 간담회는 수긍하지만 사자협의회까지는 아니라는 입장입니다.
무상급식 지원 비율에 대해서는 정확히 정해지진 않았지만 지난 2010년 기준으로 시행할 것인지 전국 지자체의 평균을 유지할 것인지 계속된 논의를 할 방침입니다. 홍준표 전 경남지사가 없는 경남도정에 새로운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. 하지만 경남도 의원들의 이러한 새로운 바람이 내년 선거를 앞두고 도민들의 표심 잡기가 아닌 정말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경남도민들을 위해서였으면 좋겠습니다. 하나뉴스 전주연입니다.